이 프로그램은 십이 세 미만의 어린이가 시청하기 부적절하므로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한 프로그램입니다.
칠월 들어 계속되는 지리한 장마가 다소 주춤한 때 충주시 주덕읍을 찾았습니다. 충주시 주덕읍의 길가에는 우리 동요에 나오는 노랫말처럼 채송화와 봉선화가 한창입니다. 요즘은 다소 보기 어려운 채송화와 봉선화가 가득한 주덕읍의 한 허름한 농가. 이 허름한 농가는 멋과 낭만을 찾는 젊은 여행객들에게 전국적으로 유명세를 톡톡히 하는 천연 염색의 명소로 잘 알려져 있는 곳입니다.
오전에 최대한 저는 뭐 오늘 다행히도 제가 뭐
삼십 도를 웃도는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땀을 한없이 흘리며 천연 염색 체험을 준비하는 젊은 청년.
근데 또 아쉽죠.
그 사연이 먼저 궁금해집니다.
천연 염색하면 보통 왜 여성분들이 하시잖아요.
네.
근데 또 더군다나 남자분인데 젊으신 분이 어떻게 이래 천연 염색을 하시게 된 거예요?
음, 그 제가 명상센터에 청년 봉사자로 갔었어요. 근데 거기서 천연염색 옷을 입고 나서 제가 진짜 신기한 경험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명상복을 입고 일주일 동안 자원봉사를 해요. 이렇게 무더운 여름이었거든요. 근데 땀도 엄청 흘리고 그러면 뭐 냄새도 날 거 할 테잖아요. 근데 일주일 동안 그렇게 생활하는데 땀 냄새도 안 나고 마지막 날 딱 벗는데 와, 진짜 쾌적하고 편안하고 그 느낌이 그냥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진짜 이런 옷이 진짜 좋은 옷이구나 했고, 그래서 여쭤봤는데 천연염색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우연히 접한 천연 염색 옷의 매력에 푹 빠져 천연 염색을 하는 것이 직업이 되어버렸다는 양재형 대표.
넣으면 이게 쪽가루인데요. 얘를 넣으면 이제 얘가 녹아요. 쪽 체험해보시고. 뭐 저도 어저께도 했고 뭐 이거 계속
양 대표는 이곳을 방문한 체험객들에게 천연 염색을 가르치는 것보다는 같이 즐기고 또 천연 염색의 멋을 같이 공감하는 것을 더 좋아한다고 합니다.
염색이 진짜 마술 같고 마법 같아요. 그러니까 쪽이라는 한해살이 풀이어서 처음에 염색하면 풀 색깔이에요. 근데 걔가 산소랑 만나면서 점점 산화돼서 파랑색, 쪽빛, 쪽빛 하늘, 쪽빛 바다 그 색깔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체험으로 했을 때 처음에 풀 색깔이었다가 변하는 과정이 눈에 보이니까 훨씬 더 체험으로서 효과적이거든요. 근데 얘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산소랑 만나면서 산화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얘를 환원제를 넣어가지고
오늘은 식물의 일종인 쪽이라는 천연 염료를 이용해 염색을 해보기로 합니다.
분말 형태인 쪽을 염색을 위해 용해제에 넣고 여러 차례 저어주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변화의 모습이 신기합니다.
색깔이 처음에 검은색에서 점점점 뭐 파란색, 녹색, 보라색, 또 핑크색 여러 가지 오묘한 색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요.
자연의 색들, 그러니까 자연의 재료로 염색하는 게 천연 염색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안에 색소 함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다채롭습니다. 예를 들어 장미 같은 거나 뭐 나뭇잎 같은 걸 보셔도 그게 빨간색, 또 나뭇잎은 뭐 녹색 이렇게 보이잖아요. 근데 그 안에 노랑도 있을 것이고 갈색도 있을 것이고 다양한 색소가 있잖아요. 바로 그런 재료를 쓰기 때문에
이번에는 커다란 수조에 물을 붓고 이 쪽 염색 원액을 적당량 섞어주는데 물과 원액의 배합 비율에 따라 염색되는 색의 강도가 차이가 나게 되는 겁니다.
오늘은 이제 이 쪽 가지고 예, 재밌는 걸 만들어 볼 건데요. 특히나 고급 스카프를 한번 염색해 보실 거예요. 근데 그 고급 스카프를 그냥 담갔다 빼면 그냥 쪽빛일 거고요. 세상에 나밖에 못 만드는, 세상 하나뿐인 것을 만드는 tie-dye 기법을 통해서 정말 아름다운 스카프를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어, tie-dye 기법을 이용해서 염색을 할 건데요. 어, 스카프를 만들어 볼 건데, 타이는 이제 저희가 넥타이 그 묶는다는 뜻이고요. 네, dye는 이제 염색이라는 뜻인데, tie-dye 기법을 이용을 해서 멋진 스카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막접기는 막 접는 거예요.
염색을 할 직물이나 옷을 준비하는 과정. 이 과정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막 접으면 되고, 이 물에 들어갔을 때 이렇게 퍼지지 않게 이 상태로 아까 말씀드린 tie-dye tie를 해줄 거예요. 묶는 거. 네. 이렇게 이렇게 묶어주면, 그러니까 삼각접기라고 하는데요. 얘를 삼각형으로 계속 접어주는 거예요. 삼각형,
두 번째 방법은 삼각접기 기법.
삼각형. 요거를 이제 담궈주면 어떤 무늬가 나올까요? 상상 가세요? 꽃 모양이? <laughs> 한번 보여드릴게요. 헹궈주면 염색 끝. 약간 조물조물.
막접기나 삼각접기 모두가 그 결과물을 예상할 수 없어 더욱 기대가 되는데
그러면 제가 한번 지금 뭐 십 초 접었잖아요. 접어도 예술이 나와요.
먼저 막접기를 한 결과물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약간 하늘에 구름.
하늘에 구름이 둥둥 떠 있는 것 같고요. 또 이렇게 숲속에 나무, 예, 나무처럼 보이고, 이렇게 나무 숲속에서 하늘을 보는, 왜 구름이 떠 있는 하늘을 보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삼각접기를 한 손수건을 염색합니다. 막접기에 비해 이 삼각접기는 만드는 사람의 의도가 조금은 반영이 될 수는 있지만 그래도 궁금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눈앞에 펼쳐진 또 다른 모습. 이제 본격적으로 천연 염색 과정을 체험해 볼 시간. 우선 염색을 위한 직물을 본인이 원하는 대로 접고 또 접은 부분을 고무줄을 이용해 잘 묶어줍니다.
어, 스카프니까 아무래도 조금, 아, 이게 쪽빛 스카프잖아요. 그래서 여름에 시원해 보이고 또 구름도 둥둥 떠 있는 그런 멋진 스카프가 탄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쓸 때
비록 단순한 과정이지만 머릿속에 있는 무한한 상상력을 동원하여 접고 묶어가는 과정.
하는 거면 스트레스. 나 이거 해가지고 이십만 원에 팔아야 되는데 막 이런 얘기 아니에요. 염색을 반복하면 점점 더 진해질 수는.
진지하면서도 재미있는 과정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염색 수조에 집어넣어 흰 천에 색을 입히는 과정. 지금부터는 전적으로 자연의 몫입니다. 그리고 염색을 한 사람은 그 결과물에 감사할 일만 남았습니다.
저보다는 일단 잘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업을 바꿔야 되나? 뭐, 예, 제가 사진을 찍고 <laughs> 천연염색 하셔야 되나? 하여튼 아, 시원한 여름바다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파도의 예, 밀려옴이 좀 느껴져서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이 여름에 너무 잘 어울리는 패턴이고요. 어, 이렇게 스카프 긴 건 처음 해봤는데 쏙 마음에 들게 잘 나왔습니다.
염색을 한 직물의 종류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지만 요즘 같은 여름 날씨에는 뜨거운 태양에 약 오 분 정도만 말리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이 천연 염색만이 가지는 매력 가운데 하나입니다.
예, 체험을 하러 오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천연염색으로 열심히 만들어서 뭐 납품하는 것도 아닌데 저는 오셔서 스트레스를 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풀고 천연염색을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는데 더러 이제 막 잘 만들고 싶은 마음에 정말 집중해서 하시다 보니까 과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스트레스를 푸는 마음으로 그냥 릴렉스 하시면서 충분히 오롯이 즐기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말 그대로 쪽빛 파도가 끝없이 밀려드는 듯한 스카프, 정말 멋집니다. 그 결과물을 전혀 예측할 수 없기에, 그리고 만드는 사람들을 실망시키는 법이 없는 것이 천연 원료를 이용한 염색입니다.